칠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성령 체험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일 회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성령이 임하시다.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직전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무엇을 기다리라는 것입니까? 바로 성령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이 약속 하나만 붙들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백이십여 명의 성도들이 오직 한마음으로 기도에 힘썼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약속의 날이 되었습니다. 유월절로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 오순절 아침이 밝았습니다. 일 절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약속을 기다리던 백이십 명의 성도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시는 장면은 아주 극적이었습니다. 조용히 스며든 것이 아니라 온 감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강력한 현상이었습니다. 첫째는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였습니다. 바람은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영, 루아흐를 상징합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에서 마른 뼈들이 살아나 거대한 군대가 될 때 그 뼈들 가운데 생기를 불어넣었던 것이 바로 이 바람, 하나님의 영이었습니다. 성령의 임재는 죽어있던 영혼을 살리고 무기력했던 공동체에 생명을 불어넣는 강력한 능력의 소리였습니다. 둘째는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이었습니다. 불 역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모세는 타지 않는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났고 이스라엘 백성은 밤새 불기둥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이 불꽃이 혀처럼 갈라져 각 사람 위에 임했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차별 없이 한 사람 한 사람 인격적으로 찾아오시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강력한 성령의 임재가 가져온 첫 번째 결과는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는 것, 즉 방언의 은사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방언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알아들을 수 없는 영의 언어와는 조금 다릅니다. 당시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세계 각국에서 예루살렘에 모여들었던 경건한 유대인들이 제자들이 하는 말을 듣고 소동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즉 자신들이 태어나고 자란 나라의 언어로 말하는 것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바대, 메대, 엘람, 메소포타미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로마 등 각지에서 온 사람들이 배우지도 않은 갈릴리 촌 사람들이 자신들의 모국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선포하는 것을 듣고 깜짝 놀란 것입니다. 이 장면은 창세기 십일 장의 바벨탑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처럼 높아지려 했던 인간의 교만은 언어를 흩으시는 심판을 가져왔고 소통의 단절과 분열을 낳았습니다.
그러나 오순절날 성령께서는 흩어졌던 언어를 하나로 묶으셨습니다. 복음 안에서 언어와 문화, 인종의 장벽을 허무시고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큰 일이라는 단 하나의 메시지 아래 연합할 수 있는 길을 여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시작하신 교회의 본질입니다. 교회는 세상의 장벽을 뛰어넘어 모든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프로젝트입니다. 두 번째, 베드로의 설교. 성령 강림이라는 놀라운 현상 앞에 사람들의 반응은 둘로 나뉘었습니다. 놀라워하며 어찌 된 일이냐고 묻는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라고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불과 오십 일 전만 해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담대히 일어섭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진 그의 입에서 인류 최초의 설교가 터져나옵니다. 베드로는 먼저 지금이 아침 아홉 시인데 어떻게 술에 취했겠냐며 조롱을 일축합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현상은 구약의 요엘 선지자가 예언했던 말씀의 성취라고 선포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성령은 남자나 여자, 젊은이나 늙은이, 주인이나 종과 같은 신분의 차별 없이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시작된 교회는 이처럼 세상의 모든 차별을 허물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동등한 존재임을 선포하는 공동체입니다. 베드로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설교의 핵심으로 나아갑니다. 그의 설교의 중심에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가 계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가 선포했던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살리셨다는 것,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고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는 것, 이것이 교회가 세상에 외쳐야 할 유일하고도 영원한 메시지입니다. 겁쟁이였던 베드로와 제자들이 어떻게 죽음의 위협을 무릅쓰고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성령께서 그들 안에 확신과 담대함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힘과 지혜로는 예수님을 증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삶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증거하는 담대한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교회 탄생, 새로운 공동체 시작. 성령의 능력으로 선포된 베드로의 설교는 엄청난 파급력을 가졌습니다. 사람들은 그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께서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실존을 보게 하십니다. 군중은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부르짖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이 절박한 질문에 베드로는 명확한 길을 제시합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이 초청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그날 세례를 받고 제자의 수에 더해진 사람이 삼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인류 최초의 교회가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사도행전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성령으로 탄생한 교회가 어떤 모습이었는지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은 초대교회의 디엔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말씀 중심 공동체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데 전념했습니다. 두 번째, 서로 교제하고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코이노니아, 즉 떡을 떼며 식탁 교제를 나누고 자기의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들과 나누는 유무상통의 삶을 살았습니다. 이기심을 넘어선 진정한 나눔과 사귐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기도 공동체입니다. 개인의 기도를 넘어 함께 모여 기도하는 데 힘썼습니다. 네 번째, 하나님을 찬미하며 예배 공동체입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러한 교회의 모습은 세상 사람들에게 큰 감동과 도전을 주었고 그 결과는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는 놀라운 부흥으로 이어졌습니다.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초대교회는 전도 프로그램을 돌려서 부흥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삶 자체가 세상과 구별된 강력한 메시지였고 복음의 능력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전도서 육 장에서 팔 장까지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칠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주중 기도 시간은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에 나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칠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성령 체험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일 회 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성령이 임하시다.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직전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무엇을 기다리라는 것입니까? 바로 성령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이 약속 하나만 붙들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백이십여 명의 성도들이 오직 한 마음으로 기도에 힘썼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약속의 날이 되었습니다. 유월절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